수케이스.
뫼비의 천연 vegetable 카드홀더 클래식 카드 목걸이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상자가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. 안쪽에 보시면 이태리 최상급 vegetable 가죽 인증서가 들어있고요. 뫼비의 보증서가 함께 들어있습니다. 또 목걸이용 면끈도 함께 들어있습니다. 굉장히 고급스러운 천에 제품이 쌓여져 있고요. 제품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제품의 구성을 보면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제품은 색상은 레드 색상이고요. 제품은 카드를 수납해서 목에 걸고 다니실 수 있는 카드홀더 케이스고요. 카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카드는 총 세 장의 카드가 들어가고요. 교통카드를 넣어주셔도 되고요. 일반적인 카드들을 수납해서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. 지폐도 넣어서 가지고 다니셔도 될 것 같고요. 지폐는 깊숙이 넣어주시고요. 뭐, 먼저 잠금 장치가 있어가지고 카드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도와주고 있는데요. 잠금 장치가 굉장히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똑딱이 버튼은 일본 직수입의 스프링 도트를 사용했다고 합니다. 굉장히 견고해 보이고 열고 닫는 느낌이 좋습니다. 이 제품 자체는 이태리의 그 최상급의 vegetable 통가죽을 사용했는데요. 식물성 염료를 사용해서 굉장히 친환경적인 vegetable 가죽이고요. 유분과 오일 함유가 많아서 그 특별히 가죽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광택이 있고요. 오래 사용할수록 더욱 멋스러운 느낌을 주는 소재입니다. 전체적인 가죽의 느낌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재질이고요. 가죽이 굉장히 단단한 느낌의 가죽을 사용했고요. 그 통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죽의 질도 좋고 두툼한 감도 있습니다. 굉장히 튼튼하고 견고해 보이고요. 뒷면도 굉장히 느낌이 좋은 가죽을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함께 들어있는 목걸이용 면끈으로 목에 걸고 다니실 수 있는데요. 제가 한번 목 끈을 달아보겠습니다. 끈의 느낌은 목, 면끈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도 가죽의 느낌이 나고요. 끈을 끼우시는 방법은 상단의 홀 부분에 끈을 밀어서 넣어주시고요.
반대쪽에 남은 끈을 잡아당기시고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묶어보겠습니다. 반대쪽 끈에다가 반대쪽 끈을 일반적으로 묶어주듯이 묶어서 매듭을 지어줍니다. 그 남은 한쪽 끈도 반대쪽 끈에다가 묶어주시고요. 일반적으로 끈을 묶듯이 묶어주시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고 쉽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길이를 조절해서 목에 걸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.